자, 칠과 일 번으로 오셔서요. 자, 여기 보시면 첫 문장에 although에서 이제 양보의 접속사 나오죠. 그래서 although 하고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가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뒤에서 다시 또 주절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내용상 주절의 내용이 더 중요할 것이고 또 주절과 양보절은 서로 반대의 의미로 쓰일 것이다. 이거는 뭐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라서. 자, 그래서 여기 주어가 being입니다. 아픈 것은요, 꽤 심각해. 근데 그와 반대로 어떤 trip, 자, trip to 하면은요, 그냥 어디를 가는 겁니다. 꼭 우리가 이제 trip 하면은 여행 이렇게만 이제 많이 생각하는데 trip to 하면은 그냥 어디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trip to the hospital 하면은 이제 병원에 가는 거겠죠. 자, 그래서 요게 이만큼이 또 주어가 되는 겁니다. 이제 포함한대요. 뭐를요? 예상치 못한 웃음을 포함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병원에 가는 거, 그러니까 아픈 거는 심각한 거지만 병원에 가는 게 좀 저기 뭐지, 예상치 못한 어떤 웃음을 포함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글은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병원에 갔는데 좀 이렇게 웃긴 게 뭐가 있나, 그걸 이제 표현하려고 하는 거죠. 자, healthcare workers가 이제 뭐냐면은 의료계 종사자들입니다. 옆에 나와 있겠지만요. 의료계 종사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have been dressing up 해가지고요. 자, dress up이 옷을 입는 거거든요. 그래서 옷을 입어오고 있대요. 뭐처럼? Clowns, 광대처럼 옷을 입어오고 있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 help, 돕기 위해서요. 자, help는 뒤에가 목적어, 동사 원형 혹은 to부정사 이렇게 나오고 이때 목적어는 생략 가능하고요. 그래서 목적어가 이거 하는 것을 돕다 이렇게 쓰이는 거죠. 목적어가 요거 하는 것을 돕다. 즉 환자들이 relax, 풀어주는 것을 돕기 위해서, 그러니까 긴장을 이렇게 푸는 걸 돕기 위해서, 그리고 줄이기 위해서요. 얘네 둘이가 지금 서로 병렬 구조로 연결이 된 겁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얘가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동사 원형이 같이 나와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뭐를 줄이는 걸 돕기 위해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걸 돕기 위해서. 어떤 스트레스? 머무르는 것. 어디에? 병원에 머무르는 것이 can cause, 일으킬 수 있는 스트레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오게 되면은 이 주어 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그 병원에 있으면 우리가 좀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줄여주기 위해서 의사가 광대 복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 짜증날 것 같은데 나는. 증거가 보여준대요. 뭘 보여주냐면은 the laughter, 웃음이죠. 어떤 웃음? 이러한 의료 광대들이 만드는 웃음, 이렇게 되는 거죠. 의료 광대들이 만드는 웃음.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요 형태로 나온 거야. 그것이 as effective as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선생님이 as 원급 as 이렇게 나오면은 요거는 해석 안 해도 되고 얘는 뭐뭐만큼 이렇게 해석해주면 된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효과적인 거야. 뭐만큼? 어떤 양만큼 효과적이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우리가 요 자리, 요 원급 자리에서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이런 식으로 어법 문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요 as, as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s, as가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이것도 한번 봐볼까? 만약에 여기서 문제로 나왔다고 해볼게. 그럼 여기에서 여기 as 없고요. 요 as가 이렇게 없는 거야. 그러면은 비동사 다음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형용사 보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형용사가 오는 게 맞습니다. 그럼 봐봐. 주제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애초에 이게 제목 문제긴 하지만요. 어떤 그 의료 관계자들의 광대 복장 이것이 어떻다는 겁니까 지금? 효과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내용이 흘러가고 있는 거죠. 어, 한 실험에서 연구자들은요, 보냈습니다. 광대들을요, 뭐 하기 위해서? To entertain. entertain 하면요, 누구를 즐겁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즐겁게 하기 위해서 보낸 거예요. 누구를? 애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어떤 애들? Being prepared for 해가지고 얘가 이제 앞에 있는 children 꾸며주는 거죠. 즉 수술 준비를 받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되는 거죠. 수술 준비를 받고 있는. 다시 be prepared for 하면은요, 뭐 그 뭐뭐에 준비 중이다. Sorry, 다시.
뭐뭐가 준비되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sorry. 미쳤나봐. 뭐뭐에 대한 준비가 되다. 예. 죄송해요. 그래서 수술에 대한 준비를 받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한 그룹의 아이들입니다. 근데 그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 spent, 보낸 아이들이에요. 대략, 아니 sorry, 오늘 왜 이러지? 동사죠. 보냈어요. 대략 한 시간을요. 광대와. 네. 한 그룹의 아이들은 보냈다. 대략 한 시간을요. 광대와 함께. 자, 반면에 a second group, 두 번째 그룹의 아이들은 받았대요. 뭐를 받았냐면은 sedative를 받았다고 합니다. sedative는 뭐냐면은 진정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정. instead는 대신에. 네. 그래서 어떤 아이들이냐? 만난 아이들, 광대를 만났던 아이들은 보였다고 합니다. 똑같은 감소를요. 걱정에 있어서. 누구만큼? 받은 아이들만큼. 진정제를 받은 아이들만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것도 보세요. 우리가 보통 same A as B 하면은 B와 같은 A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거 이 진정제를 받은 아이들만 아이들과 똑같은 걱정에 있어서의 감소를 보여줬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에 잠깐 한번 봐볼래? 앞에서는 a sedative가 나왔죠. 뒤에서는요, the sedative가 나왔죠. A하고 the 이게 같이 나왔을 때는요, a가 먼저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요 오 번 문장은요, 문장 삽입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문장 삽입. 왜냐면은 요게 빠져버리면은요, 쟤하고 육 번은 이제 둘의 순서가 이렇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예.
자, 그 다음에요. 다음 문장. It is believed that 이렇게 나왔는데 it is pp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 한다고 pp 되다 이런 얘기죠. 주어가 동사 한다고 pp 되다. 그 의료 광대들이 또한 사용될 수 있다고요. 돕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그 의료 광대들이 사용될 수 있다. 또한 돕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대요. 근데 누구를 돕기 위해서? 애들. 어떤 애들? With autism. 자, autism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자폐증이라는 뜻이에요. 자폐증. 그리고 뭐 좀 어린 burn victim. burn victim이 뭐냐면은 화상을 입은 사람. 화상 피해자. 화상 피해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좀 이렇게 심하게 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in need of, in need of 하면요. 무엇이 필요한 이런 의미죠. 그리고 고통스러운 붕대 교체가 필요한 화상을 입은 어린 화상을 입은 피해자들, 얘네들을 돕기 위해서도 사용될 수 있다. Be used to 부정사 사용되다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화상 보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선생님이 옛날에 어렸을 때 얼굴 이렇게 있으면은요, 여기 이만큼 제가 화상을 입었었어요. 근데 지금 흉터 하나도 안 남았어요. 다행히. 그때 막 그래서 애들이 막 터미네이터라고 놀렸어요. 그럼 자, 얘는요, 주제가 뭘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의료 관계자들의 광대 복장이 뭔가 긴장을 푸는데 혹은 걱정을 덜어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다음에 이 번으로 오셔서요. 허니넷 프로젝트는 국제적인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여기 aimed at ing 있죠? 우리가 aimed at ing 하게 되면은요, 무엇을 목표로 하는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목표로 하는.
그래서 뭐를 목표로 하는 국제 프로젝트냐면은 improving, 개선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대요. 뭘요? 인터넷의 보안을요. 뭘 함으로써? By studying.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입니다. 뭘 함으로써요? 해커들의 행동을 연구함으로써 어떤 인터넷 보안을 개선시키는 걸 목표로 하는 어떤 그 국제적인 프로젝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것도 지금 문제 자체가 어차피 내용 일치 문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거를 주제 문제로 바꾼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 첫 문장 있죠? 요 주어, 첫 문장에 나온 요 주어, 얘가 중심 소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자, 그것은요. 그것은 당연히 뭐겠어요? 허니넷 프로젝트가 되겠죠. Does this, 이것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뭘까요? 제가 아까 여기를 노란색으로 해놓은 이유가 있었죠. 요거요. 네. 이게 this입니다. 요 뒤에 improving서부터 hackers, 이게 요 this예요. It은 허니넷 프로젝트고. 자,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 거래요? By creating, 그럼 만들므로써 뭐를요? 가짜 버전의 파일들을 만드는 겁니다. 가짜 버전의 파일들을 만들므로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짜 버전의 파일들을 만들므로써. 근데 그 파일들이 어떤 파일들이냐? Tempt, 유혹하는 겁니다. 누구를 유혹해요? 해커들을 유혹하는 그런 어떤 가짜 버전의 파일들 이렇게 되는 거죠. 얘들아, 잠깐만 요 문장하고 제가 어법 얘기 하나만 할게. 그리고 뭘 함으로써? Observing. Observing은 요거하고 병렬 구조입니다. 관찰함으로써 그렇게 한대요. 뭐를 관찰함으로써? 요 how절을요. 그 how절은 뭔데요? 어떻게 해커들이 break into, 침입하는지 그리고 사용하는지 이거죠. 뭐를요? 그 파일들을. 다시 how 주어 동사 어쩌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뭐뭐 하는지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요. How 주어 동사면은 뭐뭐 하는 방법 또는 어떻게 뭐뭐 하는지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해커들이 침입해서 파, 여기에 그리고 파일이 생략된 거거든. 이게 병렬 구조라서요. 그러니까 파일에 침입해서 그것을 사용하는지 어, 이거를 관찰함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죠. 가짜 파일을 주고요. 해커들을 유혹할 만한 가짜 파일을 주고 얘들이 거기에 어떻게 침입해서 그걸 사용하는지 이거를 관찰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선생님이 하고 싶었던 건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일단 일 번은 뭐냐면은 이겁니다. 요 how. 예. 어법에서요, 간혹가다 여러분들 what하고 how를 묻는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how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오든가 아니면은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what은요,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요 단원 자체가 우리 관계대명사 단원이잖아. 자, 선행사가 나오고 관계 대명사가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동사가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이때 이 관계대명사를 보고 무슨 관계대명사라고 그러지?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냐면은 얘가 뒤에 동사가 바로 나왔기 때문에 얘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다? 주어 역할을 하는 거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주격 관계 대명사에 나오는 동사와 수일치 요어 선행사하고 뭐 해줘야 된다? 수일치 해줘야 된다. 이런 거. 자, 여기서도 보세요. tempt 봐봐. 얘가 이제 관계대명사인데 뒤에 동사 tempt 바로 나왔지? 그럼 여기서 지금 선행사가 누군데? fake versions입니다. fake versions. 그래서 여기 versions 해서 여기 복수기 때문에 tempt 동사 s 안 붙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어법 문제로 너네한테 tempt 고를래, tempts 고를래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그것은요, 가르쳐줘요. 어떤 그 기관들에게, 조직들에게 뭐에 관한 어떤 조치의 종류에 관해서. 다시 teach A about B 하면요. A에게 B에 대해 교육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A에게 B에 대해 교육하다. 자, 그래서 어떤 그런 조치의 종류에 관해서 어, 교육을 할 거라는 겁니다. 근데 어떤 조치들이냐? 그 기관들이 take, 취할 수 있는 조치들이요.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의 컴퓨터 네트워크들을 해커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요 이 번, 삼 번 문장은 이 허니넷 프로젝트가 어떤 식으로 작동하고 그래서 그게 뭘 가르쳐 주는지 이제 좀 전반적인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장 좀 길어요. 긴데 여러분들 이것도 요런 거를 좀 알고 계시면 편해요. 누누이 이것도 많이 얘기했던 건데 while 주어 동사 다시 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올 때 얘네들의 의미가 서로 반대고 주절의 내용이 더 중요하다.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컴마 한 다음에 나오는 이런 such as 같은 거 이런 거. 네. 이런 거는 부사기 때문에 내용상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 긴 문장 중에서도요, 글쓴이가 너네한테 최종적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바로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 둘, 셋, 네 줄짜리 문장인데요. 그 네 줄짜리 문장 중에서 글쓴이가 너네한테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저 한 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봐볼까요? 정보가 제공됩니다. 제공되는 정보예요. 이전에 보안 시스템들에 의해서 제공된 정보가 자, has 이렇게 나왔죠. 여기 provide서부터 systems가 앞에 있는 information을 꾸며주는 거고 information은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서 여기 이렇게 has가 나오는 겁니다. 전통적으로 제한되어졌다는 거죠. 전통적으로 제한되었대요. 다시 이전 보안 시스템에 의해서 제공되었던 정보는 전통적으로 제한이 되었었다는 겁니다. 어디에? 도구들. 해커들이 사용하는 도구들의 제한이 되었었다. 그러니까 예전에 있었던 정보는 해커들이 무슨 도구를 사용하는지 그것만 신경을 썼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허니넷 프로젝트들은 어떻대요? 더 자세한 정보를 준다는 거죠. 뭐에 관해서? 해킹에 관해서요. 즉 여기서 말한 더 자세한 정보라고 하는 것은 그 도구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너네 만약에 그래서 이게 뭐냐, 이거 찾았어라 라고 하면은 뭘 찾았으면 된다고요? 요거 such as 아 다시.
요 부분, 이걸 찾아 쓰시면 됩니다. 이유가 뭐냐면은요. 요 such as라고 하는 말이 equal하고 같은 말이에요. equal. 그러니까 앞에서 나와 있는 해킹에 관한 좀 더 상세한 정보, 그게 뭐라는 겁니까? 이거라는 거죠. 즉 언제 왜 해커들이 해킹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들이 communicate, 소통을 하는지 어, 이런 것들을 제공해 준다는 거죠. 허니넷 프로젝트는요. 자, 그 다음에 거기다가 어떤 그 기관들에게는요. 어떤 기관들에게 있어서, 근데 그 기관들이 어떤 기관들이야? interested in, 관심이 있는 기관들. 뭐 하는 걸? starting, 시작하는데 관심이 있는 기관들에게 있어서 이런 거죠. 뭘 시작합니까? 자기들 자신의 연구를요. 뭐에 대한 연구? 해킹하는 그 행동에 관한 자기들 그 자기들의 어떤 그런 독자적인 연구를 어, 시작하는데 관심이 있는 그런 어떤 기관들에게는요. 이런 허니넷 프로젝트가 제공해 준다는 거죠. 도구와 기술을 제공해 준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미 개발한 도구와 기술을 어떻게 at no charge, for free 하고 같은 말이죠. 무료로 라는 뜻입니다. 무료로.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엔엠에서 우리 한번 좀 어, 저희 컴퓨터 전문가 고용해서 우리 좀 해커들의 대비를 해야겠어 라고 하고 있으면은 이런 허니넷 프로젝트에서 무료로 기술과 정보를 제공해 준다라는. 자, 그 다음에